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어느덧 2024년이 가고 2025년이 다가왔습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매달 월 결산 영상을 공유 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12월 성과를 공유 드리면서 2024년 한 해 동안 제 계좌의 수익률 그리고 받은 배당금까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정확히 1년 전에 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SCHD 555주, VOO 22주, QQQM 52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때는 SCHD의 3대1 분할 전이라 수량이 555주로 적어 보이는 모습인데요. 1665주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2024년 장이 종료되고 제 계좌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SCHD 2209주, QQQM 75주, VOO 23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의 투자 원금이 어느 정도인지 매입 평균 달러 환율과 단가로 계산해 보았는데요. SCHD는 7,133만원, QQQM은 1,618만원, VOO는 1,210만원으로 합치면 매수 금액은 약 1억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제 계좌의 평가 금액은 1억 3,100만 원입니다. 보시다시피 투자 중인 종목은 작년과 동일하고요. 수량만 1년 동안 많이 증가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올해 3월쯤 리얼티인컴을 매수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반년 정도 투자하고 정리하면서 다시 세 가지의 ETF로만 포트폴리오를 압축했었습니다. 그리고 S&P 500 ETF인 VOO의 수량이 단 한 주밖에 증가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SCHD입니다. 기술 성장주는 거의 없고 배당 중심으로 로직이 맞춰진 ETF인 만큼 나머지 비중은 기술 성장주를 더 많이 포함하고 있는 QQQM을 모아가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론 VOO는 매도하지는 않았고요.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추가 매수를 하지 않는 만큼 수익률은 가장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2024년 결산에 앞서 우선 간단하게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12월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12월 한 달 동안 S&P 500 ETF인 VOO는 2.92% 하락, 나스닥 100 ETF인 QQQM은 0.78% 하락, 마지막으로 배당 성장 ETF인 SCHD는 6.88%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슈드의 하락폭이 눈에 띄는데요. 솔직히 저도 조금 당황하긴 했습니다. 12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다시 투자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외면받는 한 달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평소보다 더 많은 수량을 매집할 수 있었기에 그걸로 위안 삼겠습니다.
그럼 실제 제 계좌의 12월 성과도 볼게요. 수익률은 0.2%, 금액으로는 28만원의 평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SCHD의 12월 성과가 매우 처참했지만 이번 달에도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최근 3개월 결산 영상 때와 마찬가지로 바로 환율 때문입니다. 11월 29일 장이 종료되고 1396원이었던 환율은 12월 31일 기준 1471원까지 상승했습니다. 3개월을 놓고 보면 1320원이었던 환율이 1471원까지 상승하면서 환율로만 10% 이상 올랐습니다. 환노출형 상품이나 달러 자산 보유의 중요성을 더 확신할 수 있었던 2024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2024년 누적 성과를 공유해 드릴게요. 우선 제가 투자 중인 종목들의 2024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주가 차트입니다. 나스닥 100 ETF인 QQQM이 27% 상승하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 배당 성장 ETF인 SCHD는 12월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상승폭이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7% 정도 상승했네요. 그리고 S&P 500 ETF인 VOO는 24% 상승했습니다. 지수가 한 해 동안 이렇게 상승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더 놀라운 것은 2023년도 엄청난 상승이 있었는데 그 상승이 2024년까지 이어졌다는 겁니다. 이 상승세는 과연 2025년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투자 기관이 예측하는 2025년 S&P 500의 전망을 살펴볼게요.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은 6,500포인트를 예상하고 있고요. 웰스파고가 7,000포인트로 가장 높습니다. 현재 S&P 500 지수는 5,880포인트이기 때문에 즉 적게는 10%, 높게는 19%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투자 기관의 전망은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시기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실제 제 계좌의 수익은 어땠을까요? 제 계좌의 2024년 총 수익률은 29.46%, 금액으로는 2,960만 원의 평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리 QQQM과 VOO에 투자하고 있다지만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SCHD가 7% 정도밖에 상승하지 못했는데 계좌의 총 수익률은 높습니다. 역시 환율 때문인데요. 1년으로 보면 2024년 1월 2일 1312원이었던 원달러 환율이 2024년 12월 31일 1471원으로 마감하면서 12% 상승했습니다. 환차익 12%를 제외하면 17.5% 정도 계좌 상승이 있었다는 건데요. 그렇게 놓고 보면 시장 수익률을 능가하지는 못했습니다. 역시 S&P 500 대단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용하고 있는 키움증권은 총 수익률에 배당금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한 해 동안 받은 배당금도 공유해 드릴게요.
우선 올해 받은 배당금을 보시기에 앞서 작년 배당금을 먼저 볼까요? 2023년은 세금을 공제하고 1214달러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24년 1월 1일에 저는 목표 배당금으로 50% 배당 성장한 수치인 1800달러를 목표로 세웠습니다. 2024년에 제가 받은 총 배당금은 세금을 공제하고 2014달러입니다. 다행히 목표 배당금인 1800달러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받은 배당금 세부 내역을 공유드리면요. SCHD로부터 1685달러를 받았고요. 리얼티인컴 125달러, VOO 131달러, QQQM 72달러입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하면서 받은 배당금 전체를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받는 배당금의 대부분은 3월, 6월, 9월, 12월에 들어오기 때문에 분기별로 나타내 봤습니다. 2024년도 1분기 배당금이 꺾인 이유는 23년도 4분기에 SCHD의 주당 배당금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ETF 특성상 분기마다 배당금이 고르지 않은 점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굴곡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직전연도 분기와 비교해보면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배당금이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 받은 배당금은 3,460달러입니다. 환율 1,400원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500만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2024년에 또 하나의 목표로 구독자 1000분 달성하기가 있었는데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2024년 한 해 동안 제 채널에 3,772분의 구독자님들이 생겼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과정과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 뿐인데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좋은 말씀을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올해도 제 생각과 투자 일지를 꾸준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도의 투자 계획과 목표는 별도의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자님들의 2024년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항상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에도 꾸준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